용인교육지원청에서 교육장 부친상에 직원들을 강제동원했다고 합니다. 관계자가 어, 공지를 내린 후 철회했다. 사적으로 동원한 적은 없다고 해명했는데, 그 메일 보낸 걸 보면은 여기 보면은 교육장 아버님 부고로 인해 지원 인력이 필요합니다. 팀 근무지 예외 없습니다. 첫날 점심 세 명, 둘째 날 뭐 이렇게 해서 왔는데, 이게 팀 근무지 예외 없다고 해놓고 강제가 아니라고? 요게 용인교육청도 이런 문화가 사라졌을 거야. 사라졌다가 이 옛날 문화를 잊지 못하는 어떤 꼰대 행정과장이나 행정팀장이 교육장한테 잘 보이려고 이렇게 했겠지. 옛날 기억을 끄집어내서. 어, 요즘 젊은 친구들 다 싫어하는데 이거. 이게 저 있던 데는 십 년 전에 사라졌습니다. 십 년 전에 사라졌는데 그때는 아예 그냥 조편성이 왔어. 첫날 점심 누구 누구 누구, 둘째 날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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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조편성이 딱 왔어. 내가 이때 주무팀장 일하는 거 처음 봤잖아. 이거 조편성 주무팀장이 기가 막히게 하던데? 저 있던 데는 십 년 전에 사라졌는데, 야, 나 있던 데는 정말 좋은 데였구나. 이게 작년에도 대구인가 어디서 뉴스 나왔었는데, 이거 보면은 이 교육장님 얼마나 불쌍하니. 야, 아버님 돌아가신 것도 슬픈데 어, 너의 과잉 충성으로 이 총무팀장, 총무과장의 과잉 충성으로 뉴스까지 나오잖아. 안 좋게. 아유, 얼마나 진짜, 아유, 이거 아, 하지 마 이제. 요즘 상조회사가 다 해주고 이 젊은 친구들 이런 거 다 싫어해. 매 뉴스 타고 싶으면 해. 뉴스 타고 싶으면은. 그리고 이거 왜 이렇게 길어? 다섯 시간이야? 진짜 씨, 이러니 주말도 없이 일하는데 이거 동원돼가지고, 아휴, 불쌍하다 진짜. 에휴, 본 김에 하나 더 보면은 어떤 분이 선거 조작 해주세요 그러더라고 댓글로. 제, 제 개인적인 생각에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무슨 선거 조작이야. 선거 조작이 어떻게 가능해. 이거 선거 조작하려면은 여기 참관인의 뭐 개표사무원, 경찰, 투표 옮기는 경찰, 선관위, 잠깐만 써야 되겠다. 이거 조작하려면은 선관위에 그, 이거, 이거 종사 공무원, 참관인, 어, 경찰, 언론 뭐 다 같이 조작해야 돼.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거, 이거 영상 만들 가치도 없습니다 이거. 아니 이거 투표함 바꾸려면은 투표함, 투표함 이거 밀봉해가지고 경찰들이 옮기는데 투표함 뭐 없앨 거야 그냥? 이거 뭐 선관위에서 받아야 될 텐데 선관위는 이 사람들 뭐 목숨이 열 개야? 이런 짓을 누가 해. 이거 공무원들 이거, 야, 이거 참관인들 다 돌아와가지고 자기가 지지하는 후보들 되나 안 되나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언론에도 한 시간에 한 번씩 공개되고, 어? 야, 이게 조작. 아, 이 진짜 뭐 선관위 시스템 해킹해가지고 숫자 조작한다고 쳐. 야, 그럼 이 사람들 머릿속에 있는 숫자는 어떻게 조작할 건데? 이게 뭐 매트릭스야? 안 돼. 이런, 이런 얘기 하지 마. 이거 열심히 일하는 공무원들 폄하하는 거야. 이거 얼마나 선거 한 번 하면은 며칠이 피곤한데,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밤 늦게까지, 어떨 때는 밤샐 때도 있고. 아, 이거 진짜 힘들어. 이런 얘기 하면 안 돼. 어디 가서 하면 안 돼. 이 영상 가치도 없어. 평소에는 공무원들 배짱 안 좋다고 그렇게 놀리더니 이, 이거 조작할 배짱이 어딨냐 도대체. 일반인 분들 중에도 이거 조작할 사람이 어딨어. 못해 이거. 아, 진짜 이런 얘기 하고 다니지 마. 지금 지금 애들 무서워서 군대도 연기한대. 나라가 어떻게 되는 거야.